밤이 오면 당신은 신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당신을 바라보고 모두가 당신을 욕망했습니다. 압구정 거리에 불이 켜지고 외제차가 줄지어 들어설 때 사람들의 시선은 당신에게 멈췄습니다. 명품 가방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권력이었고 옷자락 하나에도 시대의 허영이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값비싼 향수 냄새는 당신의 존재를 알리는 신호였고 카페 한 모퉁이에서 웃음을 지을 때마다 공간 전체가 당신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듯 했습니다. 당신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 웃음이 진짜가 아니라는 것을. 그러나 오렌지족이었던 당신에게 진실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껍질만 보았고 껍질은 언제나 화려했습니다. 속은 텅 빈 여자들이라는 세간의 비난조차도 당신에게는 더 많은 조명을 비추는 장치였을 뿐입니다. 손가락질은 곧 관심, 관심은 곧 생존이었습니다. 네온사인이 깜박이며 거리를 적실 때 당신은 속으로 속삭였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내가 세상을 지배한다. 그러나 그 빛은 언제 꺼질지 모르는 조명이었고 미소 뒤에는 이미 균열의 그림자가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당신의 껍질은 압구정 거리를 밝히는 또 하나의 네온사인이었습니다. 로데오 거리에 들어서면 포르쉐와 벤츠가 도로를 메우고 카페 앞 테라스마다 누군가가 당신을 훑어보았습니다. 루이비통 가방은 단순한 사치품이 아니라 계급장이었고 그 가방조차 하루 단위로 대여해 드는 경우도 흔했습니다. 중요한 건 진짜가 아니라 그렇게 보이는 것이었으니까요. 낮에는 카페 마리나베이나 줄리앙 같은 강남의 상징적 공간에서 카푸치노 한 잔을 앞에 두고 앉았습니다. 커피값은 평범한 직장인의 하루 밥값을 넘었지만 당신에게는 그저 입장료에 불과했습니다. 그 자리에 있다는 사실이 곧 존재의 증명이었으니까요. 사람들은 속삭였습니다. 껍질만 화려한 여자들. 그러나 그 말은 당신을 쓰러뜨리기는커녕 오히려 더 빛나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속삭임조차 결국 당신을 중심에 놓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밤이 오면 껍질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룸살롱과 나이트에서 번쩍이는 조명은 마치 당신을 위한 스포트라이트 같았고 샴페인 잔을 들고 웃는 순간 돈은 자연스레 당신 발치에 굴러들어왔습니다. 껍질은 거짓이었지만 동시에 당신의 생존이자 무기였습니다. 당신은 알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옷차림과 명품 가방이 결코 스스로 유지되는 것이 아님을. 카드 한 장으로 긁어모은 사치는 오래가지 못했고 결국 누군가의 지갑에 기대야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스폰서였습니다. 강남의 룸살롱, 압구정의 호텔 라운지, 비밀스러운 골프장 모임. 당신을 바라보던 남자들은 단순한 손님이 아니었습니다.
대기업 임원, 정치인의 아들, 권력자의 그림자가 뒤섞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웃음은 호의였지만 그 호의는 곧 조건으로 이어졌습니다. 필요할 때 곁에 있어. 그 대신 원하는 건 다 해주겠다. 당신은 알았습니다. 그것이 사랑이 아니라 거래라는 것을. 그러나 그 약속이 없었다면 지금의 화려한 껍질을 유지할 수 없었습니다. 외제차, 샴페인, 값비싼 카페 자리는 모두 그들의 지갑에서 흘러나온 빛이었으니까요. 사람들은 손가락질했습니다. 돈으로 사는 여자. 그러나 당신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돈이 없으면 아무도 나를 보지 않겠지. 그 순간부터 그들의 존재는 그림자가 아니라 족쇄가 되었습니다. 화려함은 유지되었지만 자유는 점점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강남의 거리를 걷는 것만으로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주목은 어느 순간부터 언론의 카메라로 바뀌었습니다. 신문 사회면에는 압구정 카페족, 퇴폐의 진원지라는 제목이 붙었고, 잡지는 화려하게 차려입은 여성들의 사진을 싣고 돈으로 사는 청춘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카페 테라스에서 커피를 마시는 당신의 모습은 몰래 찍혀 기사 속에 등장했습니다. 이름이 실리지 않았지만 사람들은 쉽게 짐작했습니다. 저 여자들, 바로 저 사람들이구나. 텔레비전 시사 프로그램에서는 사치로 살아가는 세대라는 자막이 흘렀고, 당신은 그날부터 설명할 기회조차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거리에 나서면 시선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부러움은 사라지고 대신 경멸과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저 여자들은 결국 돈에 기대어 사는 거야. 그 말은 귀에 꽂히는 칼처럼 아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당신은 알았습니다. 그 모든 시선이 여전히 당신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언론의 단어와 사람들의 수군거림 속에서 당신은 이미 사회가 만들어낸 하나의 상징이 되어 있었습니다. 당신은 언제나 잘 차려입고 카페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는 늘 비교와 경쟁으로 가득했습니다. 옆에 앉은 여자가 들고 있는 가방이 더 새 모델인지, 그녀의 구두가 더 비싼 브랜드인지가 곧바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웃음 속에서도 서로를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친구라고 불렀던 여성들도 사실은 경쟁자였습니다. 오늘은 내가 더 눈에 띄어야 한다. 그 생각은 늘 당신을 조급하게 만들었습니다. 명품은 사치품이 아니라 서로를 갈라놓는 기준이었고, 한번 뒤처지면 곧바로 무시당했습니다. 밤이 되면 경쟁은 더 치열해졌습니다. 나이트클럽에서 누가 더 좋은 자리에 앉는지, 누가 더 비싼 술을 대접받는지가 순식간에 서열을 정했습니다.
당신은 미소를 지었지만 그 미소는 불안으로 떨렸습니다. 조금이라도 밀리면 다시는 중심에 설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차츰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은 당신의 성격이나 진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가방, 옷, 차, 돈만이 기준이었습니다. 그 사실은 자존심을 조금씩 부수었고 결국 당신의 마음에는 보이지 않는 금이 깊게 새겨졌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 위기는 당신의 삶을 순식간에 바꾸어 놓았습니다. 늘 당연하게 생각했던 카드 한 장은 연체 통보로 바뀌었고 집으로는 은행에서 독촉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버지가 다니던 회사는 구조조정을 피하지 못했고 어머니는 쌓여가는 빚 때문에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당신이 자랑스럽게 들고 다니던 가방은 더 이상 새로운 걸로 바꿀 수 없었고 외제차로 카페 앞에 내려주던 스폰서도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그는 상황이 안 된다라는 한마디만 남겼습니다. 화려한 생활은 마치 스위치가 꺼지듯 멈춰버렸습니다. 강남 거리는 여전히 불빛을 켜고 있었지만 사람들의 표정은 달라졌습니다. 카페 테라스는 한산했고 명품숍 앞은 더 이상 줄을 서지 않았습니다. 당신 역시 그 불빛 속에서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갔습니다. 처음으로 현실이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돈이 없다면 아무도 당신을 주목하지 않는다는 사실. 웃음은 힘을 잃었고 당신의 옆자리는 서서히 비어갔습니다. 아이엠에프는 단순한 경제 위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삶에서 가짜와 진짜를 가르는 잔혹한 칼날이었습니다. 당신의 삶은 이제 빚이라는 단어로만 설명되었습니다. 새벽마다 집 전화는 요란하게 울렸고 수화기 너머에서는 차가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언제 갚을 겁니까? 이자만 늘고 있어요. 카페 거리에서 보여주던 가방과 옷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중고시장에 내다 팔았지만 돌아온 돈은 며칠 생활비에도 모자랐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화려함의 상징이 아니라 값 떨어진 짐짝에 불과했습니다. 밤거리를 걸으면 과거 함께 웃던 언니들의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어떤 이는 술집으로 흘러갔고 어떤 이는 사채업자에게 쫓겨 지방으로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누군가는 빚을 견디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말도 돌았습니다. 당신의 발밑에도 같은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카드사에서 보낸 독촉장은 쌓여만 갔고 더 이상 숨을 곳은 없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짓던 미소는 빚쟁이들의 발소리에 묻혀버렸습니다. 과거의 화려함은 사진 속 추억으로만 남았고 현실은 잔혹한 숫자와 이자의 압박으로 채워졌습니다. 당신은 매일 아침 눈을 뜨며 물었습니다.
오늘은 어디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한때는 밤마다 켜지던 네온 사인이 이제는 꺼진 간판처럼 어둡게 서 있었습니다. 당신이 자주 드나들던 카페는 문을 닫았고 사람들이 줄을 서던 명품숍은 손님 없는 전시장처럼 썰렁했습니다. 아이엠에프 이후의 거리는 더 이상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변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미소를 지으며 다가오던 얼굴들이 이제는 당신을 모른 척 지나쳤습니다. 일부는 대놓고 수군거렸습니다. 저 여자 예전에는 잘 나가더니 끝났네. 그 말은 귀에 꽂혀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전화기는 여전히 울렸습니다. 그러나 그 속엔 초대장이 아닌 독촉만 남았습니다. 카드를 쓰던 시절에는 자유였지만 이제는 족쇄였습니다. 당신은 그 사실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밤거리를 걸으며 꺼진 불빛 사이로 자신의 그림자를 보았습니다. 화려했던 시절에는 불빛이 당신을 가려줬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주름진 표정, 흐트러진 머리, 텅 빈 눈빛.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는 모습이 진짜였습니다. 불빛은 사라졌습니다. 남은 것은 차갑게 식어버린 거리와 당신의 고립된 발걸음뿐이었습니다. 돈이 넘칠 때는 당신의 옆자리에 늘 사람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함께 술을 마시고 명품숍을 돌며 카페에서 웃음소리를 퍼뜨리던 동료들. 그러나 돈이 끊기자 그들은 하나둘 사라졌습니다. 전화를 걸면 예전처럼 반가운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미안, 나 지금 바빠. 짧은 대답 뒤에는 냉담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당신이 부탁을 꺼내기도 전에 이미 끊어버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스폰서였던 남자들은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다른 여자를 데리고 나타나거나 아예 흔적을 지웠습니다. 당신이 힘들 때 붙잡아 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이 사랑한 것은 당신이 아니라 당신이 보여주던 소비와 허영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은 몇몇과의 만남조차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술자리에서는 서로의 몰락을 비교하며 한숨만 늘어갔습니다. 나는 아직 이 정도는 유지해 라는 말은 위로가 아니라 자존심 다툼에 불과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누군가의 친구도 연인도 아니었습니다. 돈이 사라지자 관계도 함께 무너졌습니다. 남은 건 고립된 당신 자신뿐이었습니다. 새벽, 당신은 낡은 방 한 구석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는 돈다발이 아니라 카드사 독촉장이 구겨져 쥐어져 있었습니다. 화려한 시절에 들이켰던 샴페인의 거품은 사라졌고 지금 당신의 입안에는 싸구려 소주 냄새만 남아 있었습니다. 거울 속의 얼굴은 더 이상 예쁘지 않았습니다. 번들거리는 화장, 갈라진 입술, 초점 잃은 눈빛.
한때 거리를 지배하던 미소는 이제 누구에게도 팔리지 않았습니다. 그 웃음을 사주던 손님들도 부러움 섞인 시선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밤거리의 네온사인은 여전히 깜빡였지만 그 불빛은 더 이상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불빛은 새로운 누군가를 끌어들이고 있었습니다. 당신의 자리는 이미 다른 얼굴로 채워졌습니다. 당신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결국 내 몸을 불태워 살아남았구나. 손에 쥔 독촉장은 차갑게 손끝을 파고들었지만 진짜 뜨거운 건 모멸감이었습니다. 웃음과 몸으로 쌓아올린 시간은 끝내 당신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그 불빛은 손님을 비춘 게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직 당신 같은 사람들을 태워 없애는 불꽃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당신은 이제 환갑을 훌쩍 넘겼습니다. 화려하게 꾸미던 옷장은 오래전에 사라졌고 지금은 동네 시장에서 산 헐값 옷을 걸칩니다. 한때는 카페 테라스에서 사람들의 시선을 받았지만 지금 당신을 보는 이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침마다 습관처럼 텔레비전을 켜지만 화면 속에 비치는 건 과거와 너무 다른 세상입니다. 이십 대 여성들이 여전히 화려한 삶을 꿈꾸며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모습이 보이지만 당신은 그 속에서 오래전 자신의 얼굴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손끝에 남은 건 명품 가방이 아니라 약봉지와 전기세 고지서뿐입니다. 과거 함께 웃던 언니들은 대부분 흩어졌습니다. 어떤 이는 해외로 떠났고 어떤 이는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살아남았지만 그 생존은 화려함이 아니라 외로움 위에 놓여 있습니다. 길을 걷다 보면 젊은 세대가 스마트폰을 들고 당신을 스쳐 지나갑니다. 그들에게 당신은 투명 인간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머릿속에는 여전히 네온사인의 불빛이 아른거립니다. 그 불빛은 추억이 아니라 지워지지 않는 상처처럼 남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삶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오직 오래 남은 그림자와 고독만이 당신을 감싸고 있을 뿐입니다. 한 시대의 불빛은 꺼졌지만 그 속에서 살아낸 이야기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더 많은 삶의 기록과 잊혀진 이야기들을 알고 싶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